오늘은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성금요일입니다. 우리가 그냥 금요일이 아니라 예수님 돌아가신 날을 기념하는 성금요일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늘 죽으시는 내용들을 우리가 묵상하게 됩니다. 이사야 예언의 고난 모든 시간들, 이사야 예언된 모든 고난의 시간들은 바로 예수님은 멸시와 버림을 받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조롱하는 의미로 유대인의 왕 이렇게 붙여 놓습니다. 끝까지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모욕하고 예수님에게 많은 핍박과 박해와 또 여러 가지 많은 악을 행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한 자들은 이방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서기관들, 또 대제사장들, 그들이 예수를 죽이는 일에 제일 앞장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고난주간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해 보면 예수를 못 박은 자들은 어떻게 보면 가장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 자들이 예수를 죽이고 예수를 박해하는 일에 제일 앞장섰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자들이 오히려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일에 제일 앞장섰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조롱하고 예수를 향해서 수많은 욕을 하고 예수님께 제일 많이 했던 말이 뭘까요? 다른 사람들은 구원하면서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느냐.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들은 아마 잔치를 벌였을 것입니다. 이들은 아마 예수님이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아마 밤새도록 기뻐했을 거예요. 축제를 벌였을 거예요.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 멸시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저주를 퍼붓는 유대인들은 오히려 예수님은 침묵하시고 고난의 때에 끝까지 묵묵히 예수님의 사명을 이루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많은 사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예수님은 죽음의 길을 가시는 그 모든 과정들 가운데 예수님이 죽으실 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인간의 모든 막힌 담이 허물어졌다는.
새로운 구원의 시대가 열린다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의 희생을 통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과거 구약의 시대에는 동물을 잡아 예배를 드렸더라면 이제는 예수님의 희생과 예수님의 죽으심이 이제는 다른 동물들, 제물들을 필요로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제물이 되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예배라는 건 무엇입니까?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에 너희가 산 제물이 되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는 산 제물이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십오 장의 내용들을 보실 텐데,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는 모든 과정 가운데서 예수님이 조롱을 당하고 많은 고통을 당하시고 성전 휘장이 갈라지는 내용들을 우리가 보게 되겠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아침 아홉 시다. 이거를 이제 다른 성경에서는 제삼 시라 그래요. 삼 시. 유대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 성경에서 제육 시, 뭐 제구 시, 제삼 시 그러면요 거기다가 육을 더해야 돼요. 옛날 성경에는 제삼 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거기다 육을 더하면 몇 시예요? 아침 아홉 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여러분 아홉 시 하면은 보통 우리 관공서라든지 우리 보통 뭐 일반적인 사업장들 문 여는 시간이죠. 아홉 시. 유대인들이 첫 하루 시작을 하는 그 시간, 이 시작 시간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하루가 시작되는 첫 제사 시간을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된다. 예수님은 진정한 희생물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단지 형벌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속죄 제사로서의 죽음이다. 속죄물이 되셨다. 다른 말로 하면 대속물이 되셨다. 대신 죽으셨다. 우리가 뭐 대속이라는 말을 평소에는 쓸 일이 없죠. 그러나 예수님을 향해서는 대속물이 되셨다. 우리를 위한 속죄물이 되셨다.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의 죄 배는 유대 사람의 왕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 요한복음을 봤을 때 이 유대 사람의 왕이라는 말, 또 이것을 여러 나라 말로 헬라어, 히브리어, 뭐 그리스어 여러 나라 말로 이렇게 적어놨다 그랬어요. 보통 그 위에다가 죄명을 적는다고 합니다. 죄가 뭔지. 예수님 죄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유대인의 왕이다. 이것을 보고 제사장들이 요한복음에서는 기분이 나빠가지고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뭐라 그러죠? 자칭 유대인의 왕 이렇게. 근데 빌라도가 그 말을 거절해버립니다. 다른 말은 다 들어주고, 다른 말은 다 들어줬다는 건 본인도 거기에 동의했다는 거죠. 그런데 제사장들이 와서 유대인의 왕이라 그러면 저거 진짜 유대인의 왕으로 사람들이 알면 어떡하냐고. 근데 빌라도가 나는 내 할 일을 했다. 한쪽으로는 조롱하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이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 한쪽으로는 조롱하는 것이지만 또 다른 의미에서 보면 진짜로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 되시는 것이죠. 저들은 조롱하는 목적으로 유대인의 왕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예수님이 실제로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는 것을 선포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조롱하는 얘기지만 그 조롱이 결국은 때로는 정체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 감리교가 영어로 Methodist입니다. Methodist라는 게 원칙주의자, 굉장히 뭐 좀 보수주의자 뭐 이런 뜻이에요. 규칙쟁이 이런 뜻. 그래서 이 감리교도 Methodist라는 거는 영국에서 당시에 사람들이 놀리는 의미에서 놀리는, 쟤네들은 좀 시간이 되면은 기도하고 시간 되면은 성경 보고 시간 되면 전도하고 답답하다. 응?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학생들 마냥 시간표대로 움직이냐. 아주 조롱하고 놀리는 말이에요. 놀리고 조롱하고 그런 게 나중에 감리교, 감리교 이름이 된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 조롱한다는 것은 좀 기분 나쁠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것이 실제 정체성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예수와 함께 두 명의 강도를, 하나는 그분의 오른쪽에 하나는 그분의 왼쪽에 매달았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고개를 흔들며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아하, 성전을 헐고 삼 일 만에 짓겠다던 사람아. 여러분, 예수님은 죄인들 사이에 두 명의 강도, 이 사람들은 진짜 강도예요.
실제로 두 명의 강도들 사이에 끼어서 중간에 매달려 있었다라는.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 그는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라, 이런 예언이 있어요. 예수님이 실제로 범죄자는 아니죠. 그런데 범죄자 중에 하나로 헤아림 받았다, 취급받았다. 왜? 양쪽에 누가 있어요? 실제 강도들이 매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볼 때 그 양쪽에 매달린 사람은 진짜 강도거든요. 근데 거기 예수님이 가운데 있으면 꼭 어떻게 보일까요, 사모님? 응? 옆에 강도들이 양쪽에 있단 말이에요. 가운데 매달리면 꼭 뭐예요? 응? 그거, 그렇죠. 응? 그 강도들보다 죄가 수장이죠, 수장. 응? 그 강도들을 응? 움직인 사람처럼 뭐 제일 대표로 보이는 거예요. 강도들의 수장으로, 대장으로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강도 대장으로 오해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볼 때, 야, 저 예수가 죄가 제일 많다고 생각할 수 있는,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 받았다. 그것만으로도 예수님을 엄청나게 조롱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 이사야 말씀을 예수님은 이루십니다. 모든 것이 다 성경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수님은 죄인들 가운데서 죽으시고 죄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구원하러 메시아의 자리에 죽으시는 그 자리에까지 올라가게 되셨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지나가던 사람들이 고개를 흔들면서 욕설을 퍼부었어요. 야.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육체적으로 당하는 고난도 너무나 힘든 고난이에요. 그러나 어떤 성경학자들은 말합니다. 육체적인 고난보다 더 힘든 것이 뭐예요? 이러한 조롱과 멸시, 예수님을 무시하는 말들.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겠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하신 말씀에 예수님을 향해서, 야, 저 예수가 성전을 헐고 다시 짓겠다고 큰 소리 쳐놓고 누가 죽어요? 자기가 죽는구나. 근데 여러분, 실제로 이 성전을 헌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구약의 이 바리새인들의 관습과 이 악한 것을 다 흔들어버리고 헐어버리고 삼 일 만에, 이 삼 일은 예수님 자신의 육체를 말하는, 부활해서 새로운 체계를 만들겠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십구 절에 이 고개를 흔들며 이렇게 또 성경이 참 잘 보시면 중요하지 않은 거는 성경은 그냥 넘어갑니다. 아무리 뭐 내용이 길어도요, 중요하지 않은 건. 근데요, 우리가 볼 때는 중요하지 않은데 또 중요한 거는 성경에 이렇게 또 구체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게 뭐예요? 고개를 흔들며. 시편 이십이 편 칠 절 말씀에 전통적인 조롱의 몸짓이 뭐냐? 이 고개를 흔드는 거. 머리를 흔드는 거. 머리를 흔든다는 것이 조롱한다라는 의미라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성경은 지금 뭘 강조하고 있는 거죠? 지나가던 사람들, 백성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뭐 했다는 거예요? 조롱했다. 오늘 우리 이제 한국식으로 말하면 뭐 한 거예요? 손가락질했다. 예수의 겉모습만 보고, 예수의 십자가에 매달리신 그 겉모습만 보고 예수를 향해서 조롱하고 손가락질하고 저주를 퍼붓고 온갖 악한 말을 엄청나게 했다. 제일 많이 한 말 삼십 절입니다. 시작. 십자가에서 내려와 네 자신이나 구원해 보아라. 네가 남을 구원하냐? 남을 구원하는 거는 둘째치고 네 자신이나 살아라. 아주 경멸하고, 이건 놀리는 말이고요, 조롱하는 말이고요. 지나가던 사람들이 야, 저 봐라. 자기가 남 구원한다고 해놓고 뭐 천국이 가까웠다고 해놓고 여러 가지 온갖 기적과 뭐 병고침과 귀신 쫓고 막 온갖 기적은 다 보이면서 막상 자기 자신은 지금 기적이 왜 없냐? 메시아 맞냐? 가짜 아니냐? 오늘날로 말하면 무슨 사이비 이단 아니냐? 교주 아니냐? 막 이렇게 지금 조롱한다. 시작. 대제사장들도 율법학자들과 함께 예수를 조롱하며 자기들끼리 말했습니다. 남을 구원한다더니 정작 자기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대제사장들, 율법학자, 오늘날로 말하면 가장 높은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도 똑같아요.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면서 남은 구원한다고 하느냐. 남을 구원한다고 하면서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느냐. 여러분, 예수님은 남을 구원하시기 위해 실제로 자신을 구원하지 않으신 거죠.
네 자신이나 구원해봐라. 이들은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저거 저러다가 내려오는 거 아니야? 저렇게 하다가 뭔가 또 기적이 일어나는 거 아니야? 아마 한쪽으로는 어때요? 두려워하면서 걱정하면서 한쪽으로는 또 조롱하는 거예요. 야, 저러다가 혹시 또 왜 천사들이 내려오면 별 생각을 다 했겠죠. 근데 예수님은 실제로 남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은 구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이스라엘 왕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우리가 보고 믿도록 해보아라. 함께 십자가에 매달린 두 사람도 예수를 모욕했습니다. 이스라엘 왕, 예수님을 향해서 왕이라고 불러요. 조롱하는. 내려와라, 내려와라. 여러분 아마 예수님을 향한 최고의 유혹이 이 삼십이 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진짜 예수님이 인간적으로 화가 나서 십자가에서 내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에? 큰일 나는 거예요. 사명을 이루지 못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내려올 수 있어요, 없어요? 내려오고도 남죠. 이 예수님을 향해서 조롱하는 자들 다 예수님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혼내줄 수 있어요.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지진이 나고 막 이 십자가 금방 쓰러져 버려요. 뭐 예수님 욕하는 사람들요, 그냥 번개가 쳐서 그냥 다 예수님 죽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묵묵히 저들이 예수님을 모욕하고 아주 그냥 의미심장한 말이 있죠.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그러면 우리가 내려오는 거를 보고 뭐 하겠다고요? 믿겠다. 여러분 진짜 예수님 십자가 내려오면 이 사람들이 믿을까요? 어? 더 죽이려고 그러죠. 야, 왜 못을 왜 하나만 박았냐? 어? 다음에는 뭐야? 못을 더 많이 박아. 묶어버려. 아마 기다렸다는 듯이요. 응? 더 죽이려고 했어요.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이걸 다 거짓말이죠. 조롱하는 의미. 네가 내려오면은 믿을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삼십삼 절 보겠습니다. 시작. 낮 열두 시가 되자 온 땅에 어둠이 뒤덮이더니 오후 세 시까지 계속 됐습니다. 여러분 몇 시간을 매달린 것입니까? 예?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여섯 시간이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아침부터 오후까지 계속 십자가에 매달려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십자가 죽음이라는 게 십자가 최고의 고통을 주는 형벌이에요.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피가 한쪽으로 쏠리게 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 심장에 최고의 고통을 준다는 거예요. 사람이 죽을 때 그냥 정을 당하게 하는, 하루 종일 매달려 있게 해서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냥 매달아 두는 거예요. 예수님 오후 세 시가 되자 삼십사 절 보겠습니다. 시작. 오후 세 시가 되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은 내 하나님 내 하나님 어째서 나를 버리셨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든 뜻을 그대로 순종하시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시편 이십이 편에 절대적인 고통, 하나님과의 단절을 고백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연결시키면서 하나님 나를 버리신 것입니까? 정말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신 겁니까? 버린 건 아니죠. 그러나 인간적인 절대적인 고통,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하나님의 심판을 대신 받으시는 고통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 같은 그 모든 고통, 인간의 죄를 짊어지셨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버리셨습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삼십오 절에 누구를 부른다 그래요? 왜 엘리야를 부르느냐? 삼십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달려가 해면을 신 포도주에 듬뿍 적시고 막대기에 매달아 예수께 마시게 하며 말했습니다. 보시오, 저가 엘리야를 부르고 있소. 사람들은 엘리야를 부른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신포도주 예수께 마시게 했다라는 것. 고통을 줄이기 위한 음료였어요, 당시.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 고통을 줄이게 하려고 신포도주를 마시게 했다는 것이죠. 삼십칠 절 시작. 그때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삼십팔 절 그리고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쪽으로 찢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 이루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갈라집니다. 큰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숨을 거두셨습니다. 휘장이 갈라진다라는 것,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모든 장벽이 제거되었다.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까지는 하나님과 인간들은 원수된 관계였습니다. 인간의 죄 때문에. 그리고 함부로 하나님을 부를 수도 없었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지성소와 성소가 있었죠. 아무도 임의로 지성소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휘장이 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의 죽으심은 휘장이 갈라졌다. 새 언약의 시대가 열려졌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제사제도, 동물을 갖다 바치는 제사제도는 끝났어요. 이제 더 이상 이제 예수님 죽으신 뒤로는 동물을 갖다 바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이것을 우리가 보혈의 공로, 예수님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된다는. 십자가는 실패가 아니라 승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모든 죄를 예수님 다 짊어지시고 심지어는 하나님과 모든 것이 단절되는 것 같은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으심은 삼 일만 있으면 부활하는, 저들이 삼 일 만에 다시 세운다라고 조롱한 것처럼 예수님은 실제로 예수님 자신을 가르쳐서 삼 일 있으면 부활하게 돼서 이 모든 죽으심을 이기는, 고난이 승리가 되는, 영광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고난이 끝이 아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고난이 끝이 아니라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학생들이 왜 공부하죠? 시험에 합격하려고. 여러분, 시험이 없는데 그냥 공부하는 사람 봤어요? 물론 공부가 좋아서 하는 사람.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엇을 위해서요? 시험을 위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정말 공부가 좋으면 시험 끝나고도 막 계속 공부해야죠. 근데 시험 끝나면 사람도 공부 안 하고 책을 다 버려요. 시험 끝났다. 이제 공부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은 고난이 목표가 아니라 바로 고난 이후에 부활의 영광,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의 영광을 향해서 예수님이 기꺼이 십자가 죽으심의 그 모든 과정들을 자원해서 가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두려움 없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특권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는 주님과 같이 순종의 길, 믿음의 길, 자원하는 헌신의 길을 갈 수 있도록 그 희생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문이 열리고 예수님의 그 한 사람의 죽으심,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인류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구원의 문을 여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 부활의 능력, 그 소망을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시간 다같이 주여 부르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 크신 능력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다같이 주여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역사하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는 위대하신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할렐루야.